안녕하세요. 토커비 니나 강사입니다. 저 오늘도 오픽 공식 주관사 대표 강사의 12월 셋째 주 오픽 기출 총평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보게 될 문제는 2016년 11월 28일 난이도 55 설정한 시험이고요. 8, 9, 10번 패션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8번 문제 보시면요. Tell me about how people dress in your country. 어떻게 옷을 입는지 얘기해 주셔야 되고요. What kind of clothes do they wear? 어떤 종류 옷을 입는지. What is special about the fashion styles in your country? 우리나라의 패션 스타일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해 주세요. 즉, 기본적으로 어떤 패션을 입는지 얘기해 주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뭘 입는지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일반적인 얘기로 끌어주시면 되고요. 첫 번째 키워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시면 tend to dress more casually. 조금 캐주얼하게 입으려고 합니다. 캐주얼이라는 표현 다 알기 때문에 요거 사용해 주시고 but not everyone does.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런 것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우리 많이 아는 표현이죠. jeans도 가능하시고 and a shirt or hoodie. hoodie는 후드 점퍼 있죠. hoodie라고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단어도 한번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jeans and a shirt or hoodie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요. Some people who are fashion conscious. 자, 이 표현 한 번 더 추가해 볼 건데요. 패션을 많이 의식하는 사람들 있죠. 조금 많이 관심이 많은 사람들을 fashion conscious 하다라고 저희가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럴 때가 있어요. 선생님, 저 영어 너무 못해요. 영어로 말하는 게 힘들어요. 그럼 제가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Don't be self-conscious. 그렇게 너무 의식하지 마세요. 마찬가지로 fashion conscious라고 하시면 패션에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들 이렇게도 가능하시고요. Depends on personal taste. 개인의 취향에 따라 다른 것 같기도 하고요. And what kind of job they have. 어떠한 직업을 가졌는지에 따라서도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키워드들 가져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so dress랑 casually 그리고 jeans, a shirt, hoodie 가져가 주시고요. Fashion conscious 가져가 주시고 personal taste 그리고 what kind of job they have. 이런 거 chunk로 꼭 가져가셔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구문들은 꼭 연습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그러면 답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L에서 IM 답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보시면 Well, I don't think there is a particular style of fashion in Korea. 특별하게 그렇게 한국의 패션 스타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 뭐 전 세계 비슷하죠? 이렇게 먼저 시작해 주시면 되고 And I guess we tend to dress more casually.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입는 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도 가능하시고 But not everyone does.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에요. 넣어주시면 되겠죠? And many people wear jeans and a shirt or hoodie every day. 많은 사람들이 jeans나 a shirt or hoodie every day 입습니다. 여기서 기본적으로 jeans가 만약에 기억이 나지 않아요? 바지면 팬츠도 가능하시고 이런 거는 항상 조금 여유 가지고 가주셔야 합니다. 또 뭐도 있죠? 이걸 trousers라고 하셔도 괜찮아요. 이거는 참고해 주시고 Many people wear jeans and a shirt.
Or hoodie every day 또는 pants, a shirt, or hoodie every day 이렇게도 가능하시고요. And of course, 물론요, there are some people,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Who are fashion conscious. 꾸며주는 구조 가져가 볼게요. 물론 신경을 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시고 추가적으로 요 뒤에 넣으셔도 되고 빼주셔도 되는 문장들 한번 만들어 볼게요. Of course, there are some people who are fashion conscious and they follow. 그 사람들은 따릅니다라고 해서 넣어주시고 follow the latest fashions. 이렇게 넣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요거는 필수는 아니고요. 패션 유행을 따르다라고 할 때 follow라는 표현 사용할 수 있으므로 이 표현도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무리 지어보겠습니다. Anyway, 어쨌든지요. I think it really depends. 생각보다 이렇게 끼면 s를 잊어버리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it really depends on personal taste and what kind of job they have. 이렇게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고요. 일반적으로는 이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있고요. 물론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외 넣어주시고 마무리 이렇게 들어가 주시면 돼요. 자, 오늘은 일단 기본적으로 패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키워드 가져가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Casually dressed, jeans, shirt, hoodie 꼭 가져가 주시고 그 다음 fashion conscious는 무조건 사용을 하고 나오세요. 그 다음에 depends on personal taste and what kind of job they have. 요 구문들은 입에 청크로 붙여줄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오늘 IL에서 IM 답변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